안녕하세요. 오늘은 건강운동관리사 자격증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이 자격증의 난이도, 시험 일정, 필기 및 실기 과목, 그리고 강의의 필요성까지 꼼꼼하게 살펴보겠습니다. 건강운동관리사는 개인의 체력적 특성에 맞는 운동 형태, 강도, 빈도 및 시간 등 운동 수행 방법을 지도 관리하는 전문가입니다. 이는 국가공인 자격증으로 병원, 헬스장, 공공기관 등에서 활발히 활동하고 있습니다. 건강운동관리사 시험은 매년 유월 중에 필기시험이 실시됩니다. 응시 자격은 체육 분야 전공자, 고등교육법 제이 조에 따른 학교에서 체육 분야를 전공하고 졸업한 사람, 졸업 예정자 포함. 관련 자격 소지자 문화체육관광부 장관이 인정하는 외국의 학교에서 체육 분야를 전공하고 졸업한 사람이면 응시가 가능합니다. 필기 과목은 총 여덟 과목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기능해부학, 운동생리학, 스포츠 심리학, 건강체력평가, 운동처방론, 병태생리학, 운동상해, 그리고 운동부하검사입니다. 실기 및 구술시험은 네 과목입니다. 심폐소생술, 응급처치, 건강 체력 측정평가, 운동 트레이닝 방법, 그리고 운동 손상 평가 및 재활입니다. 자격증 난이도는 어떨까요? 이 자격증은 전문 지식과 실무 능력을 모두 요구하기 때문에 난이도가 높은 편입니다. 특히 필기시험은 여덟 과목으로 범위가 넓고 전문 용어가 많아 독학으로 준비하기에 어려움이 있을 수 있습니다. 체계적인 커리큘럼을 갖춘 강의를 통해 핵심 개념과 기출 포인트를 학습하면 효율적으로 준비할 수 있습니다. 실기시험은 실제 상황에 대한 대처 능력을 평가합니다. 따라서 체계적인 준비가 필요합니다. 그리고 전문가의 시범과 반복적인 실습이 중요합니다. 특히 심폐소생술이나 응급처치 등은 현장 경험이 필수적이므로 전문 강의를 통해 실습하는 것이 도움이 됩니다. 건강운동관리사 자격증은 전문성과 실무 능력을 모두 갖춘 전문가를 양성하기 위한 자격증입니다. 체계적인 준비와 학습을 통해 도전해 보시기 바랍니다. 궁금한 점이 있으시면 댓글로 남겨주시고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